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생기 시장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회기 동안 안건과 추경 등을 심사하느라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또한 태풍 피해 조사와 복구 지원에 적극 참여해 주신 공무원 및 시민 여러분께 감사와 위로를 드립니다. 그리고 피해를 입은 모든 시민 모두가 빠른 시일 내에 복구되기를 기원드리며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읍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9월 7일 자치행정 및 경제건설위원장으로부터 정읍시 주민자치센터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의 7건의 안건 심사 결과 보고서가 접수되었습니다. 발언하시는 의원님께서는 발언대 마이크가 5분이 경과되면 사전 예고 없이 꺼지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점을 양지하시기 바라며, 발언을 마치지 못한 부분은 정읍시의회 회의규칙 제33조 규정에 따라 회의록에 해제토록 하겠습니다. 문용수 의원 나오셔서 5분 자유발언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민은 장마가 오고 태풍이 예보되면 나름대로 집안 단도리를 합니다. 우리 시는 매년 되풀이되는 상습 침수 지역의 대책과 태풍 집중 폭우에 어떤 대책 단도리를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물론 한정된 예산으로 시 전체의 살림을 하다 보면 선후와 완급을 가릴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어떤 곳도 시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2012년 기준으로 정읍시 당초 예산 5,181억 원 중에서 하수도 준설과 소하천 준설에 편성된 예산은 고작 0.04%인 2억 2,400만 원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예산의 편성 내용을 보니 한숨이 절로 나고 과연 대책이 될까 걱정스럽습니다. 관내 527km가 넘는 하수도를 한꺼번에 준설하고 큰 용량으로 교체한다는 것은 많은 예산과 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위험하고 급한 곳부터 점차적으로 찾아서 해결한다면 그리 많지 않은 예산과 인력으로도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예로 작년과 올해 침수 피해를 당한 초산동 주민들의 심정은 과연 어떠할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산림 잔재물이 물에 쓸려 내려와 하수구를 막고 토사 퇴적물이 쌓이고 기존 배수로가 본연의 역할을 전혀 못하고 제대로 준설되지 않은 하천 때문에 물이 빠지지 않아 오히려 역류와 범람을 하는데 어떻게 또다시 침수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집행부의 평소 안전 불감증의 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안건 심사는 발의한 의원 및 소관 국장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청취하였고, 전문위원의 검토 보고와 질의와 답변 및 토론의 과정을 거쳐 의결하였습니다. 심사 보고할 안건은 정읍시 주민자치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3건입니다. 이중 정읍시 실비 노인요양원 민간위탁 동의안은 원안 가결하였으며 정읍시 주민자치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조례안 등 2건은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그럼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읍시 주민자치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본 동의안의 제안 이유와 심사 결과는 행정안전부 공모사업으로 조성한 백제가요 정읍사 오솔길을 이용하는 시민 및 관광객 편익 증진을 위하여 신축한 방문객 시설 효율적인 운영관리와 지역 주민의 소득 증대 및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자 민간에 위탁 관리하고자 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끝으로 하수슬러지 처리시설 민간위탁 관리 동의안에 대하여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2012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2012년 8월 20일 정읍시장으로부터 제출되어 각 상임위원회의 예비 심사를 거쳐 9월 7일 우리 위원회에 회부되었으며 심도 있는 심사를 거쳐 의결하였습니다. 추경 예산안에 대한 심사 내용을 말씀드리면 2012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의 규모는 총 5,682억 2,219만 2천원으로 일반회계 5,153억 7,062만 2천원 중 세출 부분 67건 4억 5,459만 2천원을 삭감하여 예비비의 67건 4억 5,459만 2천원을 증액하고 특별회계 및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지난 8월 15일은 우리 민족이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서 벗어난 지 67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기간 동안 개인의 영달보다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살신성인하신 애국지사님들의 숭고한 정신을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서울 용산구 효창공원 삼의사 묘에는 이봉창, 윤봉길 의사와 함께 우리 지역 항일 애국지사 백정기 의사가 안장되어 있습니다. 백정기 의사는 정읍시 영원면에서 소년 시절을 보내던 중 1914년 항일 애국활동을 시작하여 1919년 3.1 독립운동을 전개하였고,
새만금은 최근에 방조제 개통에 따라 관광객이 급증하고 있고 내부 개발이 완료되면 유동인구는 급격하게 증가할 지역으로 정읍시의 새만금 배후도시 기반시설 확보가 어느 때보다도 절실히 필요합니다. 배후도시 기능 수행을 위해서는 최적의 도로 개설이 필요한데 정부 계획안은 국도 29호선과 35선 총연장 44km를 이용하는 것으로 광역 도로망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계획은 정읍시를 경유 새만금에 접근하는 최단거리 노선인 국도 29호선과 지방도 736호선 총연장 29km를 이용하는 것보다도 약 15km가 더 길고 시간적으로는 15분 정도 더 소요되며 이를 물류비용으로 환산한다면 엄청난 사회적 경제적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현재 4차선 도로 확포장 공사가 진행 중인 국도 29호선 정읍시 수천상거리에서 영원면 앵성리 구간과 연결되는 지방도 736호선 내에 정읍시 영원면 앵성리에서 부안군 하서면 장승리 총 연장 14.5km 구간의 신속한 도로 확포장 공사를 위해
농업재해보상법 제정 촉구에 대해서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 27일부터 30일과 집중 폭우를 동반한 태풍 제15호 볼라벤, 제14호 덴빈은 2011년 8월 9일 태풍 무이파에 이어 우리시 전역을 휩쓸어 깊은 상처를 남기며 귀중한 생명과 보금자리를 빼앗아갔으며 하천, 상하수도, 산사태 등의 공공시설 201건에 72억 원, 주택 비닐하우스, 축사장 등 사회시설 39,915건에 47억 원의 막대한 피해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태풍, 가뭄, 폭우 등 대형 자연재해가 해되고 있음에도 근본적인 대책은 없고 여전히 제한적인 지원 정책으로 그 책임을 고스란히 농민들의 몫으로 돌리고 있어 피해를 입은 농민들의 심정은 참담하기만 합니다. 그리하여 본 의원은 국가와 지자체가 나서서 실질적인 법적 지원을 확립하는 농업재해보상법의 제정을 12만 정읍 시민의 의지를 모아 표명하기 위하여 건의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88 고속도로 선형 개선 및 확장공사 조기 준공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88 고속도로는 1981년에 착공, 1984년에 완공한 대구에서 광주를 잇는 175.3km의 왕복 2차선으로 도로가 협소하며 굴곡이 심하고 노면 상태까지 불량하여 매년 수백 건의 교통사고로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는 죽음의 도로로, 이를 해소하기 위하여 정부에서는 2008년에 사업을 착공, 2013년까지 4차선으로 선형 개선 및 확장 공사를 시행하던 중에 예산 부족 등의 이유로 2015년 준공 계획으로 공사 기간이 2년간 연장되었으며, 이마저도 공사기간 대비 공정률이 현저히 낮아 계획기간 내 공사 준공이 어렵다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 실정인 바, 88 고속도로 선형 개선 및 확장 공사는 경제적 논리보다 국토의 균형 발전, 동서화합, 그리고 국민의 교통안전 확보 차원에서 시급히 완공될 수 있도록 특단의 조치를 강구해 줄 것을 정읍 시민의 의지를 표명하기 위하여 건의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및 토론의 순서입니다만 장학수원의 충분한 제안 설명과 지난 전체의원 간담회에서 질의와 토론을 거쳐 되었다고 사료되어 질의 및 토론을 승인할 거라는 얘기 있습니까? 질의 및 토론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질의 및 토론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5항 88 고속도로 선형 개선 및 확장공사 조기준공 건의안은 원안대로 채택하고자 하는 데 의의 있습니까? 의의가 없으므로 채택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금 채택된 건의문 및 결의문은 관련 기관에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회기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